마치 어떤 변호사가 자기가 변호하던 범죄 피의자를 수사하고 있는 담당 검사 또는 그 사건에 대해서 판결을 내릴 판사를 징계하는 자리에 가는 꼴인 거지. 내 범죄에 대한 수사를 누가 할지 내가 결정하는 꼴이고 내 범죄에 대한 판결을 내가 직접 내리는 꼴인 거야. 이해관계의 충돌이라고 들어봤지.
음.
이해관계의 충돌이 뭐니?
그거 아닌가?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회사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데 내가 그 회사의 대주주나 아니면은 특수관계인이야. 그러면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없잖아. 그런 거 아닌가?
그치. 그게 이제 대표적인 이해관계 충돌의 예시지. 이 전문직 자격증 시험을 보면 뭐 재무라든지 또는 변호사라든지 이런 자격증을 보면 1과목 1페이지부터 나오는 게 이거야.
음,
이해관계의 충돌. 내 성향이나 내 조건, 내 배경, 내가 맡은 일, 내 이익, 내 과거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의 내 의사결정에 영향을 준다면 그 의사결정을 하는 자리에 앉으면 안 된다. 이게 이해관계 충돌을 피하는 원칙이라고. 고기영 법무부 차관이 윤석열 징계위원회에 참석할 수 없겠다고 사표를 냈어. 원래는 법무장관인 추미애가 징계위원회 위원장이 돼야 되는데 추미애는 징계를 청구한 징계 청구인이라서 징계위원회에 낄 수가 없고, 그래서 이 차관이 자동적으로 징계위원회 위원장으로 가게 돼 있었단 말이야. 그런데 자기는 여기에 못 끼겠다고 사표를 낸 거야. 이 징계가 부당하다라는 항의의 뜻으로 사표를 제출한 거지. 그리고 청와대에서 하루 만에 다음 차관을 내정을 해. 이용구라는 사람을. 그런데 이 사람은 알고 보니까 다주택자야. 강남에만 아파트를 두 채나 갖고 있어.
음,
두 채를 합치면 시가로 42억 원이래. 그래서 사람들이 이번 인사를 두고 그러는 거야. 청와대가 어지간히 급했나 보다. 강남 다주택자를. 나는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해. 두 채를 갖고 있든 10채를 갖고 있든 저희가 갖고 싶으면 돈 되면 갖는 거잖아. 그런데 지들은 그게 안 된다며, 그게 죄악이라며, 그런 사람 기용 안 하겠다며, 청와대 행정관들 두 채 갖고 있다고 나가라 그러고 이럴 때는 언제고 또 이런 사람을 뽑는 거야. 진짜 문제는 이 사람이 아파트가 몇 채고 뭐 용인에 땅이 있고 예금이 십몇 억이고 이게 아니야. 이 사람이 뭘 하던 사람이냐면 백운규 장관의 변호를 하던 사람이야. 현재까지, 임명 직전까지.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이 누구냐? 지금 원전 수사의 두 축 중 하나야. 너 죽을래? 라는 얘기를 했던 바로 그 사람이라고. 이 신임 법무부 차관 이용구는 백운규를 변호하고 있는 변호사야. 심지어 감사원 압수수색 때 그 압수수색 현장에도 있었던 사람이야. 그러니까 원전 비리 수사의 두 축 중 하나를 변호하는 사람이 원전 비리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기관의 장을 쫓아내는 자리에 가는 거야.
교과서적인 이해관계 충돌이라고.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사람인 거지, 그 자리에. 마치 어떤 변호사가 자기가 변호하던 범죄 피의자를 수사하고 있는 담당 검사 또는 그 사건에 대해서 판결을 내릴 판사를 징계하는 자리에 가는 꼴인 거지.
거의 범죄자가 자기 범죄를 자기 스스로 판결하는 거랑 마찬가지네.
그렇지. 내 범죄에 대한 수사를 누가 할지 내가 결정하는 꼴이고 내 범죄에 대한 판결을 내가 직접 내리는 꼴인 거야.
그러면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을 계속 변호하면서 차관을 한다는 거야?
어제 차관으로 내정되고 나서 어제 사임계를 제출했대. 우편으로. 그래서 오늘 도착할 거래. 어제 밤에 기사가 나왔어. 그러니까 아직 사임계가 도착도 안 했어. 오늘부터는 차관이야. 내가 여행을 다니면서 보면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는 한쪽에서는 상식인 것이 다른 쪽에서는 상식이 아니더라. 선진국에서 상식인 것이 후진국에 가면 상식이 아니고 또 반대로 후진국에서 상식인 것이 선진국에서는 상식이 아니고 우리는 지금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걸 경험하고 있어. 예전에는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되고 예전에는 당연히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지금은 안 된다고. 네가 보기에는 이게 선진화 같니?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선진화 같니? 나는 아닌 것 같아, 선진화가.